2021학년도 제41대 총학생회 선거가 실시됩니다. 본교가 재정악화를 이유로 각종 학술자료의 구독을 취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송도에 위치한 본교 항공우주 캠퍼스가 2학기부터 본격적으로 개방됐습니다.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2021학년도 제41대 총학생회 선거가 실시됩니다. 지난 11월 2일부터 9일까지 8일간의 후보자 등록 기간을 거쳐 등록된 후보자들은 11월 16일부터 11월 30일까지 선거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올해는 각각 총학생회 1팀, 공과대학 12팀, 문과대학 4팀을 포함해 총 34팀이 후보 등록을 마쳤으며 아템물류학부와 경영대학에서는 입후보가 등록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선거는 지난 2018년에 이어 2년 만에 실시되는 총학생회 선거로 코로나19가 종식되지 않은 현 상황을 고려해 투표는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온라인 선거 방식은 투표지에 직접 투표했던 지난 방식과 달리 학우들은 선거 당일 인하대학교 어플로 오는 푸시 알람을 통해 선거 링크를 받게 됩니다. 이어 해당 링크에 접속해 자신의 인증번호를 입력한 뒤 투표가 가능합니다. 지난 11월 21일 본관 중강당에서 진행된 총학생회 선거 공청회에서는 기자들과 일부 학우들의 후보자에게 궁금했던 점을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서 정상화된다면 다시 학교 상담 심리센터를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대체 방안을 마련할 것입니다.
본 선거는 오늘 12월 1일부터 3일까지 3일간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선거 마지막 날인 3일 당일 오후 7시에 개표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본교가 재정 악화를 이유로 각종 학술자료의 구독을 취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11월 2일 정석학술정보관이 올해 12월부터 재정 악화를 이유로 IEEE와 아스템의 구독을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본교의 재정부실 문제를 이유로 자료 구입 예산이 2019학년도 대비 50% 이상 삭감된 것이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당장 12월부터 그동안 사용해왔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게 된 대학원생을 비롯한 많은 학우들은 재정 악화로 인한 예산 감축이 연구에 지장을 줘서는 안 된다며 일제히 반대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렇듯 인하광장을 통한 학우들의 반발이 심해지자 결국 11월 21일 정석학술정보관은 IEEE와 아스템의 구독 취소 결정을 철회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IEEE와 아스템에 대한 구독 취소 결정만 철회됐을 뿐 그동안 사용할 수 있었던 여러 품목들의 구독이 중단되거나 종수가 축소되는 것에는 변경사항이 없었습니다.
때문에 본교의 이번 학술자료 구독 취소 결정의 자세한 배경과 함께 축소된 품목에 대한 재구독 가능성에 대해 문의해봤습니다. 전화를 통한 문의 결과 본교 정석학술정보관에서는 학술지 시장이 구조적으로 독점 시장이고 매년 3%가량 가격이 인상되는 반면 자료 구입 예산은 코로나19와 같은 특수한 상황과 대학의 학생 수 감소, 등록금 동결 등의 이유로 확보가 어려워져 구독 취소 결정을 하게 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일부 품목의 경우 사용자 수가 적기 때문에 복사로도 충분히 공급이 가능해 취소하게 된 것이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한편 축소되거나 구독 취소된 품목의 재구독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는 내년에 다시 구독을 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고 밝혀 향후 여건이 좋아질 경우 재구독을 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송도에 위치한 본교 항공우주 캠퍼스가 2학기부터 본격적으로 개방됐습니다. 지난 6월 1일 항공우주 캠퍼스가 송도에 준공되면서 현재 본교 항공우주공학과 학우들이 새로운 캠퍼스 내에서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항공우주 캠퍼스에서는 항공우주공학과를 포함한 2개 학부, 3개 대학원에서의 교수 및 연구진 510여 명이 용현동 캠퍼스에서 이전에 교육과 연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캠퍼스 1층에는 항공우주 산업과 관련된 장비실이 자리 잡고 있으며 2층은 도서관 및 강의실, 5층은 학우들의 팀 프로젝트 실험 공간으로 마련됐습니다. 도서관은 대출 반납과 열람 활동이 자유롭게 가능하며 항공우주 캠퍼스의 옥상에는 학우 및 교직원을 위한 휴식터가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교양 수업을 수강하는 1학년을 제외한 항공우주공학과 2에서 4학년을 대상으로 기숙사를 개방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캠퍼스에 와서 좋은 점은 쾌적하고 깨끗한 공간에서 공부할 수 있어서 조금 더 집중을 잘할 수 있고 또 주변에 편의시설도 많기 때문에 여가 생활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본교 항공우주 캠퍼스가 들어선 곳은 인천 경제자유구역에 위치한 송도 산학융합지구로 항공산업과 관련된 20여 개의 기업이 입주해 본교와 공동연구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항공우주 캠퍼스에서는 항공기들과 함께 자율주행 차량, 무인 드론 등에 관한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해 유창경 인하대 항공우주공학과 교수는 항공산업 발전을 위한 연구개발 지원과 국제과제 수행 등 수요 사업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IBS NEWS 이유진이었습니다.